은퇴 후에 매일 아침에 희망으로 가슴 설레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 시청자 댓글은 2020년 8월 10일, 오늘 녹화일이 8월 10일입니다. 오늘 8월 10일 오후에 유튜브의 명품경제학 채널에 그 멤버십 회원님께서 올려주신 댓글입니다. 저도 금방 봤습니다. 그리고 지금 녹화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. 굿모닝. 은퇴자의 하루하루에서 희망과 기대로 시작하는 일과로 인해 참으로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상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아마 이 회원님께서는 저도 어떤 분인지는 전혀 모릅니다. 이게 올린 댓글 외에는 본 적이 없고 이분이 누군지도 저도 모릅니다. 근데 올린 댓글로 봐서는 은퇴하신 분 같고요. 제가 63년생 원래 58세인데 저보다도 사회적으로 연배가 높으신 사회적 선배님 같습니다. 자, 이 글 이 회원님께서 왜 올리셨을까요? 희망과 기대로 시작하는 일과로 인해서 참으로 행복합니다. 그동안 명품경제학 채널을 만나기 전에는 은퇴자의 하루하루를 살아왔는데 은퇴자의 하루하루는 특별한 희망도 없고 특별히 할 일도 없고 특별히 가슴 뛸 일도 없고 또 시간이 안 가서 지루하고 뭐 특별히 할 게 없고 특별히 기대할 게 없는 삶이었죠. 그게 은퇴자의 하루하루였습니다. 그런데 매일 아침 희망과 기대로 시작하는 일과로 인해서 참으로 행복합니다. 이런 글을 올리셨습니다. 왜 제가 알지 못하는 선배님 같은데 사회적 선배님 이런 글을 올리셨을까요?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시청자님이 계시다면요, 제가 이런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정말 믿고 싶지도 않고 믿기지도 않으실 겁니다. 정말 믿기지도 않은데 이건 진실이고 사실입니다. 그리고 100%가 진실입니다. 팩트 100%입니다. 이런 거짓말 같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 지금 당신에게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. 그냥 놀라운 정도가 아닙니다. 말 그대로 정말 기절초풍을 할 만큼 놀라운 일입니다. 그 일이 어떤 일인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
자, 유튜브에서 이 제목의 강의를 쳐보십시오. 두 개의 작은 기적과 다섯 개의 과제, 명품경제학 국민경제특강 36분짜리 강의인데 무료로 전국민이 보실 수 있도록 오픈되어 있는 강의입니다. 이 강의를 시청해 보시면요, 어떻게 은퇴자의 하루하루가 매일 아침 가슴 설레는 희망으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지 그 진실한 얘기, 진실 100%, 사실 100%, 단 0.1%의 거짓말도 과장도 없는 그 진실한 얘기를 여러분들이 접할 수가 있습니다. 이 강의를 열어보십시오. 그리고 이 강의들을 열어보십시오. 이게 다 무료 강의들입니다. 이 강의를 열어보시고 여기에 올려져 있는 글들은 전부 다 100% 진실이고 사실입니다. 그리고 0.1%의 거짓이나 과장이나 조작이 개입되어 있지 않은 순수한 순수 그 자체의 100%의 사실이고 진실들입니다. 이 강의들을 지금 열어보십시오. 지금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은퇴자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삶과 운명이 바뀌게 될 겁니다. 오늘 이 강의를 시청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삶은 오늘 지금 이 강의를 시청하기 이전과 이 강의를 시청한 이후로 여러분 삶은 전혀 다른 삶이 될 겁니다. 마치 오늘 이후부터는 여러분들은 새로운 인생, 새로운 삶, 새로 태어난 삶을, 전혀 다른 세상을 여러분들은 살아가시게 될 겁니다. 이 무료 강의들을 다 열어보십시오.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